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장을 뒤흔들 메가톤급 뉴스들과 그와 관련된 종목들을 집중 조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정말 놓칠 수 없는 투자 기회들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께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빅뉴스, 삼성전자의 차세대 AI 반도체 마하1 개발 소식입니다. GPU, CPU와는 차원이 다른 성능을 자랑한다는데 후공정 업체들은 벌써부터 군침을 삼키고 있습니다. 패키징의 제왕 하나마이크론, AI 가속기로 한방 터트린 이수페타시스 당장 사야 합니다. AI 반도체 시장 폭발 직전인데 더 기다릴 건가요? 두 번째 뉴스, 80년 만에 폭우에 동남아 가뭄까지. 작황 최악, 곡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중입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먹고 살 종목들을 하나하나 다 준비했습니다. 외형 성장 예상되는 사조동아원, 비료 수요 급증에 직접 수혜주 미래생명자원, 전염병 특혜 누릴 우진비앤지까지. 곡물 가격 상승 수혜는 우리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미국 전력망 대개혁 소식. 노후 설비는 가라, 신규 전력망이 뜬다. 여기서 놓칠 수 없는 두 마리 토끼가 있습니다. 초고압 케이블의 숨은 강자 HD현대일렉트릭, 기술력으로 무장한 내외 수주왕 대한전선. 전력망 현대화라는 대역사의 서막이 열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전자가 로봇에 올인한다는 소식. 자율주행은 이제 옛말, 미래는 로봇에 있습니다. 여기 두 종목만 기억하세요. 협동로봇계의 포스코 뉴로메카, LG전자와 한편 먹은 로보티즈. 적자가 걱정이라고요. 로봇 시장 폭발하면 깜짝 놀랄 일만 남았습니다. 지금 시장의 판도를 뒤집을 초대형 이슈들입니다. 식량위기, 전력망 혁신, 로봇의 시대. 슬기로운 투자자라면 흐름을 읽고 발빠르게 대응해야 할 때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장기 투자가 부담되신다면 분할 매수로 접근하세요. 놓치지 마세요. 끝나고 봐서는 늦습니다. 도와드린 정보로 투자 대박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는 더욱 핫한 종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